보고 아니야. 아까 너무 예쁘다고.
어, 나 방금 보고 왔어.
오셨습니까?
오.
기백이 여기.
반갑다. 어. 네가 기백이냐?
네, 제가 기백입니다.
어. 반갑습니다, 형님. 가만있어 봐봐. 어, 저기, 어, 어, 형, 얼굴.
카메라맨 왔어.
오, 왔네. 고생 많았다. 그 서울차 타고 오니까 얼굴이 훤하게 멋있다, 야. 우린 부산차 타가지고 뭐 시커멓다.
따로 타고 왔어.
예?
작은 차 타고 왔어.
다른 차 타고 왔어? 오, 그랬구나.
이제 밥 먹으러 가자.
밥 먹으러. 표는 어디서 왔는데, 어디다 접수하는데? 어디?
누구?
여기?
여기, 여기, 여기.
어.
여기, 여기, 여기 있잖아요.
아이고, 아이고, 반갑다.
먼 길을 오셔가지고 오셨어요.
안녕하십니까.
예.
어. 아이고, 아이고, 오랜만인데.
한, 한 번도 문, 그, 저, 카톡도 한 번 못 보내.
응. 아유, 뭘 보내, 보내기는.
맨날 보기만 하고.
보냈어봐. 일단 접수를 하고.
식권 몇 장?
장이지. 하나 드리고 관계부터 석 장.
예. 얼굴 하나 찍어줄게.